자, 오늘 옆 사람 한번 인사할까요? 둘째 주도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2024년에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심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복된 2024년이 활짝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안한 시기에 성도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 다니엘서를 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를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잘 등장하고 세상 나라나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늘 불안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살면서도 불안하다, 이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늘 인생에 대한 불안이 있는 겁니다. 이 불안은 태어날 때부터 아이가 잘 자랄 수 있을까? 건강하게 태어날까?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 잘 자랄 수 있을까? 워낙 사건 사고가 많은 세상을 사니까 이런 불안이 늘 있죠. 학년이 진행될 때마다 진학은 잘 할 수 있을까? 결혼은 할 수 있을까? 직장은 가질 수 있을까? 아주 죽을 때까지 이 불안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이 불안은 우리의 건강을 해치죠. 질병을 가져다주고 마음의 압박을 가해 답답하게 만들고 결국 불행하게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본문에서 다룬 것처럼 인간은 이 불안을 잊기 위해서 무언가에 몰입을 하죠. 이 몰입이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 중독 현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채팅에, 어떤 사람은 TV 매체에, 어떤 사람들은 관계에, 그렇게 몰입하는 순간 이 불안을 조금이라도 잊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술로, 어떤 사람은 오락으로, 다양한 것에, 나는 그렇지 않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이런 스트레스와 불안을 잊기 위해 무언가에 몰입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람들은 이 불안을 잊기 위해 하는 방법이 다 다양해요. 오늘 본문 5장에 보면 1절에 우리가 이 본문을 많이 다뤘는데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벌이고 있지 않아요? 이 벨사살 왕은 누구라고요? 느부갓네살 왕의 외손주. 느부갓네살 왕이 물러나고 그 아들에게 왕위를 주었는데 사위들이 쿠데타를 두 번이나 일으켜가지고 이 왕은 지금 다른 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벨사살 왕은 어떻게 보면 섭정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다니엘에게 꿈을 해석해주면 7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셋째 치리자로 삼겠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섭정 왕, 그 다음에 셋째 치리자 다니엘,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잔치가 이 벨사살 왕에게는 불안을 극복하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면 메대와 바사의 왕 다리오 왕과 그의 조카 고레스가 바벨론을 침략하게 되죠. 전적으로 힘에서 밀리는 겁니다. 심각한 바벨론 성의 위협을 당하고 있어요. 불안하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감. 이 불안을 잊기 위해 벨사살 왕이 선택한 것은 내가 불안하지 않다, 불안하지 않다 그렇게 외치면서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파티, 잔치를 하고 있는 순간은 웃고 떠들고 얘기하고 그런 불안을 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기 속에 잔치를 하는 겁니다. 위기 속에 도피를 하는 거죠. 저는 이 모습을 보며 사람들이 잔치하고 웃고 살고 있지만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인생에 다가오는 이 불안은 감출 수가 없어요. 벨사살 왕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아니었으므로 자신 속에 있는 이 불안을 해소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불안을 잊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바로 파티, 잔치를 하는 거죠. 우리에게 불안이 없는 상태를 평안이라고 말합니다. 평안이 있어야 행복한데 평안으로 채워져야 될 공간, 그 공간에 하나님이 없으므로 참 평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늘 대체할 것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벨사살 왕은 잔치를 선택한 겁니다. 그러면 이 불안을 이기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이 모여야 되고 최대한 성대해야 되겠죠. 그래서 1,000명의 귀인을 모은 겁니다. 그리고 외치는 거죠. 이 성을 봐라. 이 많은 사람들을 봐라. 우리는 불안하지 않다. 그리고 나서 하는 행동이 이 유다에서 가져왔던 성전 기명을 꺼내서 거기다 술을 따라 먹으면서 우리는 이 나라들을 정복한 그런 힘 있는 나라다. 스스로 자위하며 그렇게 불안을 이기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이 불안한 사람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 이 불안을 잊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가지고 가는 거죠. 제가 목회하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 이 불안한 사람들, 신앙 안에서 평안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은 늘 외적인 모습에 집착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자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내 배우자가 어떤 사람인지 자랑하고, 내 자식이 어떤 사람인지 늘 자랑하고, 여러분, 내 안에 채워지지 않은 어떤 영역이 있을 때 자꾸 보여지는 것에 집착을 해요. 내가 얼마나 힘 있는 사람인지 그것을 자꾸 증명하고 보이려고 하고, 내가 얼마나 가진 것이 있는 사람인지를 증명하고 보이려고 하고, 내 자식이나 우리 가족이 얼마나 대단한 가족인지를 늘 자랑하고 보여주려고 해요. 내면이 약하면 약할수록, 내면에 참 평안이 없으면 없을수록 외적인 것에 너무 집착을 합니다. 우리가 가진 직업이 뭔지, 어떤 일을 하는지 이 신경을 너무 쓰죠. 그러나 내면이 강하고 내면에 참 평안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데, 자신의 가족들을 드러내는데 전혀 거리낌이 없어요. 우리는 지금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내면이 약하고 신앙적인 뿌리가 약한 사람들은 지금 보이는 모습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외적인 것에 신경을 많이 쓴다는 겁니다. 이러한 끝없는 방황이 더 큰 불안과 불안을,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결국 5절, 본문 5절에 보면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벽에 글을 쓰자 이 불안을 달래려고 하던 이 잔치에 찬물을 끼얹게 되죠. 이 대체물, 자신이 그렇게 자랑했던 것, 그리고 자신이 기대했던 것, 자신의 힘과 자신의 소유와 자신의 알고 있는 인맥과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허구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안한 왕은 또 이 꿈을 해석해달라고 얘기하죠. 이 내용이 뭔가? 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인들도 다 놀라니라. 안 그래도 불안한데 이런 일이 발생하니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왕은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 성공한 자, 남부럽게 없을 자. 자기가 이룩한 건 아니지만 그 왕국의 아주 위험과 아주 튼튼한 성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해요, 그래도. 그러니까 자꾸 외적인 것에 집착합니다. 모여서 1,000명이 넘는 귀인들을 초청해서 벌이는 잔치를 할 때 이 보여지는 것 가운데 위안을 얻는 거죠. 자꾸 외적인 것에 집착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렇게 불안한 벨사살 왕과 달리 노인이 됐고 힘이 없어 보이는 다니엘에게는, 그에게는 평안이 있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는 이 바벨론군에서 가장 필요한 인생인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다니엘은 이런 평안을 유지했을 수 있을까? 다니엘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기에 이렇게 당당한 인생으로 살 수 있었을까? 모든 사람이 불안해하는 그 순간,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는 그 순간에 왜 이 사람의 내면은 흔들리지 않고 참 평안으로 살 수 있었고, 또 그런 사람 중에서 그 연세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하고 공동체에 필요한 사람이 되었을까? 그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다니엘은 앞에서도 다뤘지만 욕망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벨사살 왕이 다니엘에게 이 해석을 해주면 내가 이 나라의 셋째 체제로 삼겠다 하고 자주 옷과 금사슬을 걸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최고의 대가, 최고의 대우, 최고의 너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주겠다. 이게 왕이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 다니엘은 이런 모습에 당당해요. 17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스스로 가지시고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이 해석을 아뢰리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당신이 내게 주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 왕이 제시한 것을 갖지 못해 안달이죠. 내게 힘 있는 자리를 갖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안달. 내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안달. 내게 이익을 좀 더 갖기 위해서 안달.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이 쏟아져 가는 게 아니라 내게 다가오는 이익과 나에 대해서 어떻게 해주느냐에 여기에 목을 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씩 설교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한 분노가 있어야 되는데 자기 이익에 대한 침해 때문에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까? 이게 속상하고 화가 나야 되는데 왜 우리는 주의 뜻을 이루지 못할까? 왜 우리는 복음적으로 살지 못할까? 막 이런 것 때문에 분개하고 분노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조그만 이익, 조그만 자신의 어떤 이해관계, 이런 것에 화가 나고 이런 것에 분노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다니엘은요, 남들이 갖고 싶어하는 것, 그렇게 집착하는 것에 대해서 초연하죠. 당당해요. 노인인 다니엘은 영화를 얻을 수 있는 기회. 여러분, 노인이 된다고 돈이 필요 없습니까? 돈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지위, 명예욕이 더 커진다는데, 근데 다니엘이 사는 그 세상은 세상 나라가 아니라 10대 때부터 뜻을 정하여 뭘 위해 살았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았어요. 그래서 당당하게 살아요. 뜻을 하늘에 두고 당당하게 삽니다. 사자굴의 위협 앞에서도 황금의 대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세상이 줄 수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얼마나 크고 아름답고 놀라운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갖는 태도죠. 하나님을 향한 이 기도의 생활, 그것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가잖아요. 어떤 환경적 어려움과 타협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기도를 해본 사람만이 다니엘처럼 굶주린 사자들이 순한 양이 되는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니엘이 생명을 걸고 동쪽으로 창을 열고 기도하는 그 삶을 마지막 그런 신앙적 위협 앞에서도 감당하지 못했다면 이 배고픈 사자들의 입이 닫히고 순한 양처럼 이 다니엘을 건들지 못하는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겠죠. 그러나 하늘을 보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기도의 삶을 살겠다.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다. 그렇게 살았어요. 10대 때부터. 우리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10대들, 청소년들 일평생 이 마음으로 살면요, 하나님이 반드시 써주십니다. 우리 청년들, 정말 내가 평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겠다, 이 각오로 살면요, 아무리 취업의 문이 좁고 아무리 세상이 젊은이들이 살기 어려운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의 문을 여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다고요? 우리의 모든 생사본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이거를 알았던 것이 다니엘. 그래서 뜻을 정하여 어른들도 신앙적 신념을 무너뜨리고 사는 그 시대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기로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았기 때문에 나는 그 앞에 절할 수 없다. 나의 왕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뜻을 정했기 때문에 7배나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서도 미리 계신 주님을 만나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녀는 불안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보며 사는 거예요. 셋째 치리자, 금사슬, 자주옷, 그것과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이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자로 사는 것이고 기도자로 사는 것이고 우리가 주 앞에 하나님의 나라의 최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이 내면이 약해서 외적인 것에 치중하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내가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는 것을 자랑으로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영향력이 떨어질 때 못 견딥니다. 우리 집에 있는 이 돈 때문에 그래도 내가 사람들 앞에서 명함을 내고 이걸 자랑하고 살던 사람들이 그러한 모습이 사라지게 되면 절망하게 돼요. 내가 자랑하던 우리의 가족들이 자랑거리가 되지 못하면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이 절망으로 다가오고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산다고요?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보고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초연한 거예요. 초연한데 하나님의 일을 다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목회할 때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라고요? 저는 제가 끝까지 내 주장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결국 하시거든요. 내가 내 고집을 피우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하나님 나라를 보면 끝까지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세요. 근데 이 나라를 보지 못하면 이걸 못 견뎌요. 못 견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욕망이 아닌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욕망이 아닌 사명으로 살기 때문에 당당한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은 자신이 뭐라고 자기 인식을 했냐면 하나님을 보여주는 쇼 윈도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자신의 사명, 나를 통해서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고 생각했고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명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다가오는 축복, 꿈을 해석해줘서 모든 칭찬이 다가올 때 그 아리옥과 같은 시위대장 아리옥과 같은 근위대장 아리옥과 같은 그런 태도, 내가 했습니다. 내가 이 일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고 상을 받을 수 있는 그 순간에 다니엘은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이것은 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신 겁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왜? 나를 통해 하나님 드러내는 것이 꿈이니까.
고난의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의 때도 오직 하나님이 왕이심을 드러내서 절하지도 않고 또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도 않았습니다. 이걸 사명으로 생각하는 사명. 하나님께서 하셨다. 오늘 본문에서도 꿈의 해석을 묻는 왕의 요구에 18절과 24절 손가락 글씨와는 아무 상관없는 말들을 장황하게 늘어놓죠. 무슨 말하느냐? 벨세살 왕의 외조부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약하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당시 왕에게 권세를 주셨는데 교만하여 짐승처럼 살다가 고생한 이야기죠. 하나님이 왕을 세우시고 왕을 폐하시고 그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벨세살 왕에게 말하죠. 왜 당신은 이 일의 교훈을 받지 못했느냐? 결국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고 지금 왕과 왕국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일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부족한 나의 삶이 당신을 좀 더 높이는 기회가 되는 거죠. 내가 지금 고난 속에 있어도 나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 드러나기를 원하고 내게 지금 있는 복과 축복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직 사명이 하나님의 영광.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우리가 물어야 돼요. 지금 내가 하는 이 결정, 내가 하는 일이 내 생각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인가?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뭐라고요? 늘 뭐를 결정하기 전에 기도해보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생각해보고 그리고 기도해요. 성도는 지금 드는 생각, 감정으로 즉흥적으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 기도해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뭔가를 생각하고 결정해야 되죠. 왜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내 인생을 통해 나의 사명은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영향력을 드러내는 것이 나의 꿈이 아니고, 내 꿈을 실현하는 것이 나의 꿈이 아니고 비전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것이 우리의 꿈과 비전이에요. 그러니까 신중하죠. 그러니까 한 번 더 생각하죠. 내가 가는 길이, 내가 선택한 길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늘 고민하죠. 왜? 우리의 사명 때문에. 우리의 사명 때문에. 이것이 정말 우리의 공동체를 위한 일인가? 내 생각인가? 내 의지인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주장이 정말 공동체를 위한 것인가? 내 자신을 위한 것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사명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사명이 끝나기 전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죠. 사명으로 사는 자가 당당하고 마지막에 죽음의 순간 앞에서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일평생 사명으로 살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당당한 이유는 현실적 욕망이 아니라 종말론적 인생관을 가지고 삽니다. 25절 메대면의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말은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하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글을 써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얘기지만 이 뜻의 내용은 그 얘기잖아요. 우바르신 나눈다, 메대 바사 연합국에게 주겠다는 얘기고, 결국 그날 밤 바벨론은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인생에 다가온 불안 때문에 그 불안을 잊기 위해 위장 평안이죠. 위장 평안. 잔치를 벌여서 나는 불안하지 않다, 두렵지 않다, 그렇게 살았는데 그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결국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말죠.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앞선 사람의 실패를 보며 교훈을 얻는 것. 벨사살 왕은 자신의 선친 느부갓네살을 보면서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저울에 달아보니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은 나이가 많아 별 볼일 없는 노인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이 달아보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제일 필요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나라의 기준에서 보면 다니엘은 은퇴했어요. 보직도 없어요. 영향력이 없어요. 그렇게 보여요. 근데 성도는 어떻게 산다고요? 이 세상의 평가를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뭘 보고 산다고요? 늘 종말론적인 인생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재어봤을 때 지금 나는 하나님이 뭐라 하실까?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살아가면서 늘 그 생각하거든요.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어떤 목회자인가? 내 중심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있는가? 나를 생각하고 내 삶과 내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 중심이 정말 흔들리지 않는 순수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가? 늘 생각해요. 왜? 우리의 평가는 지금이 아니거든요. 내가 지금 인기 있고, 내가 지금 영향 있고, 내가 지금 힘이 있느냐 없느냐. 이건 세상 나라의 원리잖아요. 세상 나라 원리. 그래서 끝까지 내 주장하고 내가 내 뜻대로 하려고 하고, 그건 자기 나라잖아요. 자기 나라. 우린 자기 나라를 위해 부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지금 현실 속에서 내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냐, 그걸 가지고 선택하고 바라보고 가야 되죠. 이거를 늘 자신을 돌아보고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늘 현실적 욕망에 따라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연말과 연초를 지나며 기도할 때 우리의 방향을 다시 한번 선명하게 잡게 되기를 원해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정말 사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와 사명을 붙잡고 사는지, 아니면 우리가 마지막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하실 그 심판대 앞에서 그 삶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모습을 생각하며 내가 오늘 한날을 결정하고, 그러니까 제일 쉬운 건 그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나에게 맡겨진 사명, 직분 감당하고 성도로서 살았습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가를 기도하며 물어보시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시면 제일 정확합니다. 제가 교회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고 걸어갈 때 늘 그렇게 묻거든요. 하나님, 이게 정말 내 생각, 내 욕심, 내 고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생각하는 일들입니까? 그리고 최소한 석 달은 기도해보고 생각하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 이 험난하고 불안하고 두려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그렇게 걸어가려면 오늘 다니엘처럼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붙잡고 비전을 붙잡고 사명을 붙잡고 달려가는 은혜가 있어야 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높이 드시고 두 눈 감으시고 하나님.